네. 약간 이게 아 뭐 맨날 원필이 형이 맨날 얘기하던 거 있잖아요. 그 벅찬 토끼? 막 그러잖아요. 어 근데 진짜 이게 아까 막 배럴 배럴 할 때랑 아까 방금 베스트 파트 할 때랑 어쩌다 보니 할 때랑 이게 벅찬 벅참의 그 기쁨에 눈- 약간 그 눈시울 붉어지는 느낌 뭐라 뭔지 알아요? 어 진짜 이게 너무 행복한 거예요, 여러분. 그래가지고 아 진짜 나는 진짜 행복한 사람, 여러분 덕분에 진짜 행복한 사람이구나를 아 정말 아 많이 느끼고 있었는데 네, 그렇게 느끼고 있었는데 오늘도 다시 한번 또 느끼고 가는 것 같아요. 예. 아 아무쪼록 저희가 삼 일간의 공연이 아 이렇게 끝이 났는데 하지만 데이식스 이제 시작이죠. 네. 저희 앞으로도 뭐 공연이 엄청 많지 않을까요? 네, 저희 데이식스 라이브도 할수 잘해요. 네. <laughs> 그래가지고 만약에 다음에도 또 놀러 오셔서 우리 같이 좋은 추억 만들고 예, 우리 모두 행복한 행복한 하루가 행복하지 않아도 행복해도 네, 행복했으면 좋겠네. 어, 행복한 하루를 <laughs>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 네. 어쨌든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, 항상 감사함 느끼면서 예, 어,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처럼 음악해 나갈게요. 여러분 다 너무 사랑합니다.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
이렇게 뭐 거꾸로 나이 순서로 이렇게 할까요?